코 수술하지 마세요. 왜냐면 잘생겨지거든요. 오빠, 잘생겨져서 돌아왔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쀼TV 촬영하게 된 준서라고 합니다. 저는 이번에 코 성형 수술을 하려고 해요. 1주차가 되면서 저는 이제 원장님한테 상담을 받고 왔는데요. 원장님께서는 아직은 코에 붓기가 많이 남아있어서 앞으로 훨씬 더 자연스러워질 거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제가 보기에도 아직 붓기는 조금 많이 남아있는 것 같고, 이제 1주차 되면서 만질 때 뭐 거의 통증 같은 거는 없는 것 같아요. 2주차가 되면서 저는 병원에 다녀왔는데요. 코에 남아있는 녹는 실밥을 제거해 주셨고 붓기가 많이 가라앉았다고 해주셨어요. 지금은 제가 봐도 붓기가 많이 되게 빠진 것 같고 이렇게 만져도 통증이 전혀 없습니다. 저는 지금 코 성형 수술을 한 지 3달 차 된 준서라고 합니다.
학창 시절에 외모 관심이 1도 없다고 신청서에 적어주셨는데 왜 갑자기 외모에 급격한 관심을 보이셨을까요?
네. 제가 사진 찍는 것도 되게 좋아해서 막 제 얼굴 나오는 사진을 보면 계속 코가 저는 너무 컴플렉스여서 수술을 생각하게 됐습니다.
그런 필러가 있잖아요.
네.
근데 왜 수술로 결정하셨어요?
처음에는 수술하는 게 막 조금 무서운 것 같기도 하고 그랬는데, 만약에 필러 맞아서 괜찮으면 어차피 나중에 저는 성형을 할 마음도 있었어서 코 성형 수술을 하자 생각해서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첫 수술이었던 만큼 병원의 기준에 대해서 되게 깐깐했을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병원을 결정한 기준이 있을까요?
상담을 받으러 갔을 때 원장 선생님께 이제 제가 원하는 코 모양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생각하는 거랑 똑같이 말씀을 해주시고 그거를 그대로 다 알아주시는 것 같아서 신뢰가 가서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수술을 해야겠다 결심하자마자 바로 진행하시게 된 건가요?
조금 고민을 하다가 거의 바로 결정을 했던 것 같아요.
고민하셨던 부분은 어떤 부분이세요?
제 머릿속에는 성형수술이 약간 부작용도 있을 수 있고 생각지 못한 일들이 일어날 수 있으니까 고민을 했었는데, 이제 막 여러 가지 후기들도 보고 하니까 해봐도 되겠다 싶어서 결정했어요.
1탄에서 보니까 뾰가 아니라 뀨로 <laughs> 접수를 해주셔서 제가 신청서를 또 찾아서 읽어봤어요.
<laughs> 네. 네.
신청서에 수술 후 행복하고 웃는 삶을 사시고 싶다고 하셨는데 그런 삶이 ing 중이신가요?
네. 네. 이제 수술하고 나서 계속 변화되는 제 모습들을 봤을 때 제가 봐도 기분이 좋고 전이랑 확실히 다르게 자연스럽게 잘 변화돼서 되게 행복한 것 같아요.
그러면 수술 전과 후에 주변인들 반응이 어떠셨는지.
저는 수술하기 전에 제가 원했던 거는 다른 사람들이 못 알아보게 되는 게 제 목표였거든요. 티가 나는 게 조금 저는 <laughs> 조금 싫어서. 근데 오히려 너무 자연스러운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줘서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딱 제가 원했던 대로 돼서.
진짜. 부모님의 반응은 어떠셨어요?
붕대를 풀고 이제 어머니가 보셨을 때는 되게 날카로워서 좀 걱정을 많이 하셨는데 계속 볼 때마다 많이 자연스러워졌네 이렇게 하면서 괜찮다고 해주셨어요.
수술 전에 코는 어떠셨어요?
콧대 자체는 그렇게 낮은 코가 아니었는데 코끝이 조금 뭉툭해서 그 부분이 네, 컴플렉스였어요.
우리 수술은 어떻게 진행이 되셨나요?
제 귀 연골을 넣어서 코끝을 높였고요. 콧대는 좀 더 날카롭게 절골을 하고 제가 매부리 코가 있어서 이 안에 실리콘을 넣어서 수술을 진행했습니다. 되게 자연스러운 코를 원했는데 짧은 코보다는 긴 코를 원했고 날카롭게 수술을 하는 거는 유지를 하되 조금 더 자연스럽게 하고 싶어서 지금의 코 모양으로 수술을 했습니다.
근데 매부리코 모양이 남아있는 거에 대해서 불만은 딱히 없으세요?
네, 오히려 저는 약간 그게 더 좋았던 것 같아요. 너무 코끝을 높이는 것보다는 자연스럽게 예전 코 모양도 약간 남아있어서 훨씬 만족스러웠습니다.
수술 직후 영상을 보니까 너무 자연스럽고 또 핸섬 하셔서 깜짝 놀랐어요. <laughs> 현재 셀피의 삶을 살고 계신가요?
일단 거울을 볼 때는 확실히 바뀌어서 기분이 좋고 후방 카메라로 <laughs> 이제 남이 찍어주는 사진을 찍을 때 더 자연스럽게 잘 나와서 사진은 많이 찍는 것 같아요.
코 수술을 하게 되면 멍이나 붓기가 조금 심하잖아요.
네. 네.
또 첫 수술이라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예민하셨을 것 같은데 관리는 어떻게 하셨어요?
네. 집에 계속 있는 것보다는 산책 밖에서 많이 하는 게 좋다고 말씀해 주셔서 저도 최대한 활동적으로 돌아다녔고 뾰에서 수술 당일날 주셨던 붓기 빠지는 약도 잘 챙겨 먹고 병원에서 처방받은 약도 잘 챙겨 먹고 얼음찜질도 계속 해주면서 붓기 빼는데 많이 신경 썼던 것 같습니다.
붓기가 언제부터 빠진 느낌이 드셨어요?
네. 일주일 차 때 붕대를 빼고 그 이후부터는 조금씩 붓기가 빠져서 그렇게 계속 빠지다가 한 달 차부터는 되게 자연스러워지기 시작한 것 같아요.
지금은 거의 자연스러운 상태신가요?
네, 제 눈에는 완전 자연스러운데 원장 선생님께서는 지금보다도 더 자연스러워질 거라 말씀해 주셔서 기분이 되게 좋았어요.
코 수술 후에 불편한 점이 있으시다면?
네. 붕대 풀고 계속 자연스러워질 때부터는 불편한 거 하나도 없고 그냥 계속 기분이 좋았고, 그냥 조금 불편한 거 하나를 꼽으면 수술 후에 붕대를 감고 있으면 완전 일상생활을 하기에는 이제 코에 붕대를 감고 있으니까 외출할 때 조금 부자연스러움이 있어서 그게 조금 불편했던 것 같아요.
누가 내 코를 치거나 뭔가에 맞을까봐 엄청 조심할 것 같아요, 얼굴을.
네. 네. 네.
근데 준서님은 괜찮으신가요?
네, 별로 그런 신경이 많이 안 쓰였던 것 같아요.
코를 만지는 촉감은 어때요?
<laughs> 그냥 수술 전이랑 크게 차이를 못 느끼겠어요. 네, 되게 그냥 별반 다른 게 없는 것 같은 느낌?
진짜요? 수술에 대해서 총점을 점 만점으로 표현한다면?
네. 100점? <laughs> 진짜 100점인 것 같아요.
100점. 진짜 100점인 것 같아요. 수술하고 열심히 살기, 수술을 안 하고 강남 번화가에 빌딩 한 채 쌓기.
네. 저는 빌딩 호롤롤롤롤 <laughs> 제 모습에 되게 만족을 해서 빌딩을 얻고 수술은 추후에 결정하지 않을까요?
원래 수술
<laughs>
진짜 삶의 질이 높아졌나 봐요.
막 생각보다 그렇게 확 변한 건 아닌 느낌이었는데도 그 조금의 차이가 저한테는 되게 큰 것 같아요.
앞으로 코 수술을 염두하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꿀팁과 조언을 남기자면?
네. 저도 성형수술을 엄청 고민을 했었고 걱정이 되게 많았는데 막상 수술을 하고 나니까 저는 오히려 너무 고민만 하기보다는 빠른 시간 내에 차라리 자기가 원하는 모양으로 수술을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지금까지 뷰에서 촬영한 준서였고요. 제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안녕.